이번 시간에는 선포 기도하며 배우자를 유혹하는 귀신을 몰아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지금 세상은 너무나 음란하고 악합니다. 세상은 음란을 죄로 여기지 않습니다. 음란한 짓을 하는 이들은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그것을 자랑스럽게 떠벌리고 다닙니다. 남편과 아내는 아름다운 한 팀입니다. 부부들이 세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서로 위해 기도를 해야 됩니다. 밤늦게 돌아오지 않은 남편을 생각하며 불안하고 걱정이 되는 아내는 그 시간에 걱정하지 말고 귀신들의 세력을 결박하세요. 유혹과 음란의 영을 대적하고 결박하고 대적하세요. 당신의 기도는 능력이 있으며 그 기도는 악한 영들로부터 남편을 지켜줄 것이며, 이렇게 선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성령 임하소서. 성령 임재가 깊어지면 명령하세요. 우리 남편을 유혹하는 더러운 귀신은 예수님 안에 떠나갈지어다. 우리 부인을 유혹하는 음란의 귀신은 예수님 안에 떠나갈지어다. 음란 귀신이 떠난 자리에 성령의 능력이 임할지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영이 임할지어다. 부부금서의 좋은 영이 임할지어다. 천사들아 우리 남편을 보호할지어다. 천사들아 우리 집사람을 보호할지어다. 천사들아 곧장 집으로 돌아오도록 인도할지어다. 호흡을 기도를 계속적으로 하면서 대적하고 명령하세요. 그러면 하품이나 기침이나 재채기를 통해서 걱정하게 하는 영들이 떠나가고요. 성령이 충만해가지고 평안해집니다. 그리고 밤이 늦도록 돌아오지 않는 배우자를 생각할 때 걱정스럽고 의심하는 생각이 자신을 주장할 때 마음으로 예수님을 찾아 평안을 채우도록 기도하세요. 마음이 편안해지고 은혜가 충만하면 자꾸 의심하지 않습니다. 자꾸 의심하면 그런 더러운 귀신들이 역사해가지고 그런 상황을 만들어간다는 거 아시고 자기관리 잘하시고 마음을 편안하게 은혜 충만하게 지내시기를 바랍니다. 가정을 장악하려는 귀신을 향한 선포기도를 해야 됩니다. 우리 결혼한 부부는 한 몸으로 누구도 간섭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 현실적으로 보면 그렇게 못합니다. 주로 시댁이나 친정 식구들과 많은 음, 관련된 문제로 자유롭지 못한 가정이 많습니다. 그러나 외부의 간섭과 지배에서 완전히 벗어나야 그것이 온전한 가정입니다. 가정이 천국이 되려면 오직 주님만이 지배하셔야 됩니다. 지혜로운 남성은 어머니가 자신의 가정에 대해 아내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어머님, 제 아내에 대해서 부족한 부분만 보고 평가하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이것저것 챙기시고 알려주는 것도 좋지만 자립심을 기르도록, 독립심을 기르도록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간섭하시고 알려주는 걸 줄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녀가 혼자 힘으로 세상을 살아가도록 본인의 지혜와 잠재력을 길러가도록 해주세요. 지혜로운 여성은 어머니가 남편에 대해 말할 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머니, 제 남편에 대해서 부정적이도 말하지 마시고 좋은 면을 보고 긍정적으로 좋게 말해주세요. 그리고 저의 자녀 교육에 대해서 저에게 일임하여 주셨으면 합니다. 우리 아이들은 하나님께서 저에게 맡겨진 자녀입니다. 제가 하나님께 기도하여 자녀 교육을 하도록 양보해 주세요. 하나님이 저에게 맡기신 자녀이기 때문에 책임이 저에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부요가 아닙니다. 남자와 여자는 결혼하면 경제적, 정신적으로 부모를 떠나서 완전히 독립하는 것이 성경적인 것이며 옳은 것입니다. 부모도 자녀가 떠나갔으면 그들에 대한 관심을 내려놓고 자신의 삶에 몰두해야 됩니다. 선포기도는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성령 임하소서. 성령 임재가 깊어지면 명령하세요. 우리 가정을 장악하여 부부간의 불화를 조장하려는 더러운 귀신은 예수 이름 안에 떠나갈지어다. 우리 가정의 역사에 장악하고 간섭하려고 충동하는 귀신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가정을 장악하고 간섭하려는 귀신이 떠난 자리에 성령의 은혜가 임할지어다. 화평이 임할지어다. 천사들아, 우리 가정을 지켜 보호할지어다. 성령님, 우리의 가정을 온전히 지배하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호흡으로 복식호흡을 계속적으로 하면서 대적하고 명령하세요. 그러면 하품이나 기침이나 재채기를 통해서 가정에 장악하고 간섭하려는 영들이 떠나갑니다. 성령의 역사가 가정에 충만하도록 기도하세요. 가정에서 자꾸 복식을 하면서 예수님 찬양으로 기도하면 성령을 충만해집니다. 그리고 찬양을 하시고요. 그리고 예, 목사님의 설교 테이프를 틀어, 틀어놓으면 가정이 굉장히 안정이 되고 평안하고 성령이 충만한 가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상대방에는 악한 귀신을 향한 선포기도예요. 하나님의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에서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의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하셨지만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나쁜 것들은 모두 영적인 존재들입니다. 성격도 그 사람 것이 아닐 수가 있습니다. 우리 그 영적인 걸 잘 알아야 돼요. 성격도 그 사람의 것이 아닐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귀신이 뿌려놓은 것이라는 것입니다. 귀신만 떠나가면 유순한 사람이 된다는 것이라. 고로 사람을 미워하지 말고 나쁜 영들을 대적하세요. 대적하여 몰아내기 위해서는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지옥의 영들을 분별해야 됩니다. 행복가정을 이루기 위해서는 문제가 상대방에 있는 것이 아니고 자기 자신 안에 있다는 인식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자기를 볼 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사를 주시는 것은 자신을 치유하라고 주시는 것입니다. 먼저 자신 안에 있는 악한 영, 더러운 기운을 대적하고 선포하고 소멸시킨 다음에 상대방이 안에 있는 악한 영, 더러운 영을 세력도 역시 대적하고 결박하여 소멸시켜야 됩니다. 선포기도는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성령 임하소서. 성령 임재가 깊어지면 명령하세요. 우리 남편에게는 혈기의 영은 예수명에 떠나갈지어다. 우리 부인에게 역사하는 분노 귀신은 예수명에 떠나갈지어다. 나를 우리 남편에게 역사하며 혈기의 귀신은 떠난 자리에 온영 평안의 영이 임할지어다. 평안의 영이 임할지어다. 평안의 우리 남편을 주장할지어다. 은혜가 충만해질지어다. 호흡으로 복식호흡을 계속적으로 하면서 대적하고 명령하세요. 그러면 하품이나 기침이나 재채기를 통해 좋지 못한 성품의 영들이 떠나갑니다. 자기 안에서 떠나가는 거예요. 그 상대방이 떠나가는 게 아니라 자기가 성령 충만해야 하늘나라가 되어야 상대방도 하늘나라가 됩니다. 먼저 내가 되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신이 되어야, 자신이 하늘나라가 되어야, 그래야 상대방도 하늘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역사가 자신에게 충만하도록 자기를 보면서 기도하시고 은혜가 충만하시고 항상 찬양하시고 복수하면서 예수님 찾는 기도를 하시고 거룩한 성도로 사셔서 은혜가 충만한 부부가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